이제 온 나쁜 짓 다 하는 거야. 나쁜, 나쁜, 민주당에서 나쁜 일을 해도 국민의힘에서 말하면 못하고 그냥 막고 있는 거야. 압도적으로 그냥 깡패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구타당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도 일반적으로 구타당하고 케어당한 거죠. 케어당해 병원에 실려간 거죠. 윤석열 대통령. 깡패가 펴면은 같이 치고받아야 돼. 그런 힘을 길러야 돼. 그냥 국민의힘은 일반적으로 막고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어, 같이 저기서 민주당에서 주먹을 내면 국민의힘도 같이 주먹을 내야 돼. 어, 그냥 일반적으로 때려라. 나는 힘없어. 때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 바보예요. 바보. 국민의힘. 때는 야, 이 새끼 조용히 하니까. 그래 내 조용하게 때리지는 마. 다 국민은 겁쟁이에요. 겁쟁이. 바보들이요. 그 대통령이 열받아가지고 비상계엄 내린 거잖아. 계속 막고 있고 국민의힘 믿을 만한 사람 한 명도 없으니까 대통령 비상계엄 내린 거죠. 열받아서. 대통령 안 한다, 안 한다고. 이재명 대통령 하라고. 이 윤석열 대통령 마음은 이재명 대통령 하라고 비상계엄을 내린 거예요. 그걸 얘기를 안 하고 있지. 속마음은 이재명 대통령 해라. 나는 비상계엄 내리고 그냥 감옥에 가든지 이재명이가 선처해주면 나는 감옥에 안 가고. 멀쩡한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을 내립니까? 그 몇 달만 참으면 이재명 그냥 감옥에 아웃돼 갖고 감옥에 가는데 지금 대통령 되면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되면 감옥 안 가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봤을 때 이재명 감옥에 안 보내려고 살려주려고 비상계엄 내린 거예요. 그 이재명 대통령 뭐 감옥도 안 가. 그 대통령이 어디 뭐 바보입니까? 어? 가만히 있는 나라를 비상계엄 내리고. 깊게 생각하면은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라고 한 거예요. 한 두 달만 참으면은 그냥 삼재 지나가고, 삼재니까 그런 선택을 한 건데, 참다 참다 그냥 열받아갖고, 에이, 씨발, 대통령 못해 먹겠다. 그 이재명 대통령 만들자 이래가지고 비상계엄 내린 거예요. 그 가만히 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거지. 김현삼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당모가지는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김영삼 대통령 와이에스. 가만히 있으면은 저들이 자빠진다고. 그럼 이긴다고. 이재명이 얘기했잖아. 나는 가만히 있는데 비상계엄 내려가지고 나는 대통령 하게 됐다고. 김영삼 대통령 생각난다고. 가만히 있으면 저가 자빠진다고. 이재명은 아이 씨발 그 재판 받으면 한 일 년 있으면 감옥에 들어갈 팔자인데 갑자기 비상계엄 내려가지고 윤석열 어, 파면되고 감옥에 들어갈 사람이 대통령이 해먹게 생겼거든. 이재명이. 비상계엄 내릴 이유가 없어요. 왜 내렸느냐. 왜 이재명 대통령 만들려고 내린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알고 보면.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가지고 절해야 돼요. 고맙다고. 대통령이 되면은. 고맙다고 절해야 됩니다. 윤석열한테 대통령한테 가지고. 김문수 장관도, 김문수 후보도 대통령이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되면 감사합니다 하고 절해야 돼요. 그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대통령 돼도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석방시킬 거야. 구속돼도, 구속되면은, 구속 안 되면은 뭐, 그럴까. 빨리 석방시킬 거야. 왜 그러면 이재명을 살려준 사람은 윤석열이에요. 바로 윤석열이야. 둘이 뭐 사주팔자를 보면은 궁합이 좋으니까 이재명이가 어, 계묘년에 갑자월에.